국민 여러분, 한국 서울의 시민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예견할 수 없는 너무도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살아있는 탄저균이 미군에 의해서 우리나라에 배달되어 왔다는 겁니다. 그 살아있는 탄저균 일 그램만이라도 배출된다면 우리 국민 수백 명, 수천 명이 살상될 수 있는 무서운 세균입니다. 그런데도 미국 당국은 아무런 살상자 없이 잘 회수되었으니 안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과연 안심할 수 있는 일입니까? 시한폭탄을 배달해놓고 일 분 전, 이 분 전에 이것이 회수되어서 인명피해가 없으니 아무 문제가 없다는 말과 다름 아니지 않습니까? 세균전은 국제적으로도 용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들을 대상으로, 팔천만 우리 민족을 대상으로 세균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십사 일부터 미국에 가 오바마와 면담을 한다고 합니다. 정상회담을 한다고 하는데 과연 디피피, 사드 배치를 그들에게 선사하는 것으로 양국의 정상회담이 마감된다면 이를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오바마 대통령 주한미군 사령관의 사죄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철저한 진상규명을 요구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 돼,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일에 박근혜 대통령 앞장서야지 미국 퍼주기에 앞장서서 되겠습니까?
들여왔다는 사실도 놀랍지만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소식이 한국 내의 어떤 공식적인 발표가 아니라 미국발 언론 보도로 알려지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방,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국제법상으로도 생산과 개발, 비축, 이전 등을 규제하고 있는, 엄격히 규제하고 있는 물질인 만큼 국내법상으로도 생화학무기법 또는 감염, 감염병 예방관리법 등으로 해서 이를 철저하게 관리하도록 제도를 마련하고 있는데, 한국 정부는 과연 이 물질이 국내에 들어와서 기지에서 실험과 훈련으로 사용되는 과정에서 어떤 조치를 했는지 의문입니다. 한국 정부는 이 주한미군이 살아있는 탄저균을 가지고 들어오는 과정에 대해서 어떤, 어느 정도의 정보를 알고 있었고 어느 정도의 통제권을 행사했는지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통보하거나 신고하거나 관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책임 방기에 불과합니다. 지난해 세월호 이후로 구-, 국내 사회에서는 안전 이슈가 무엇보다 중요한 화두입니다. 만일 살아있지 않은 탄저균을 가지고 온 것이 법적 근거에 부족하다는 이유로 이 관리를, 관리를 하지 않고 이걸 그냥 무마시키려고 한다면 이는 책임 방기에 불과합니다.
엄청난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어, 그 사실을 저희가 어, 저희 내부에서 알려진 것이 아니라 어, 오산의 미군 그 협동 위협 그 인식연구소에서 어, 실제 어, 그 상황에 대해서 어, 실험을 통해서 이것이 살아있는 탄저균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상당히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희 내부에서도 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사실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어, 국가 차원에서, 국민 주권의 차원에서 사실은 이것이 어, 거의 일 년 동안 어, 그대로 어, 배달이 됐다라는 거죠. 일 년 동안이 배달이 되는 상황에서 우리 국가는 어느, 어느 정도 알고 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는지, 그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어, 과정에 대해서 어, 명명백백히 밝혀야, 밝혀야 될 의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탄저균을 한국 국내에 반입하게 된 경위를 공개하라.
아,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거의 살상 무기에 가깝다고 할 이 탄저균, 치사율 구십오 퍼센트라고 그러죠. 백 톤의 양으로 백 톤의 양을 투하했을 때 삼백만 명을 살상시킬 수 있는 이, 이 끔찍한 이 살상 무기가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해야 될 대한민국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 지척에 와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 저, 우, 미국에서 밝히지 않았으면 계속 몰랐을 이런 사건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똑같이 이 SOFA 협정의 문제점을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우리나라 SOFA 협정에는 이 환경에 관한, 다시 말해서 이 미군들 시설이나 미군들에 대해서도 국내 환경 법령을 준수한다는 규정이 없습니다. 이 독일 소파하고 다른 거죠. 독일에는 독일에 주둔한 미군도 무조건 독일의 국내 환경 법령이 주, 법령을 준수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법원에서는 지난번 맥팔랜드 한강 독극물 방류 사건이나 이 기지 오염이 문제된 사건에서 소파의 환경 법령에 관한 규정이 없지만 그것이 환경을 갖다 오염시켜도 좋다는 권한을 미군에게 부여한 게 아니다. 미군의 오염 상태를 갖다가 정당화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해서 간접적으로 국내 환경 법령이 적용될 것임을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 판례에 따르더라도 이번에 그 이 국내 이 환경 법령이라고 할 수 있는 감염 예방법, 생화학 무기법에 비추어도 이건 허가 없이 반입이 되었고 허가 없이 수입이 되었기 때문에 이건 국내 법령의 위반이고 범법행위, 범죄행위라고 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지금 우리 소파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런 겁니다. 주한미군이 지금처럼 생물무기, 화학무기, 뭐 핵무기 이런 대량 파괴무기를 반입 보유하는 것에 대한 한국 정부의 통제가 전혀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대량 살상 파괴 무기는 인간에게 심각한 위협이 될 뿐 아니라 모든 생명과 자연 생태계 파멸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규정하고 있는 우리 헌법 십 조에 근거한 이 생명권은 절대적 권리이자 헌법의 권리의 중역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러합니다. 지금 오산 미 공군기지 안에 있다는 주한미군 합동위험인식연구소 아이티알피라는 것이 도대체 어떠한 시설인지, 생화학 무기를 가져다가 실험을 하고 있는 연구소인지, 거기서 비축 보관을 하고 있는 건지, 북한의 생화학 무기제 그, 그 방어한다는 명분에 실제로 생화학 무기를 확보하고 있는 거점인지 우리는 아무런 정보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상태로는 주한미군이 핵무기나 생화무기와 같은 대량 살상용 무기를 미군 기지 내에 들여와 이번처럼 배치하더라도 그에 대한 아무런 통제를 할 수 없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정부건 국민이건 그런 정보에 접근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주한미군이 도입 보유하는 무기에 대해서 우리 한국 정부 국민이 개입해서 적절히 통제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야 됩니다. 소파에 이런 규정을 담아야 됩니다. 적어도 대량 살상 무기의 도입에 관해서는 미군이 필요한 정보를 우리 쪽에 공개하고 우리 국민 정부의 사전 동의 절차, 사전 통보가 아닌 사전 협의와 동의 절차를 거치도록 할 필요가 명백히 있습니다.
어, 미군 기지의 오염 문제를 갖고 의정부를 비롯한 미군기지 용산을 비롯해서 많은 곳을 다니면서 미군들이 저질러 놓은 환경오염에 대해서 그 심각함을 정말로 많이 알려내고 그런 것들을 조사하러 다니면서 이 한미 SOFA 미군 주둔지위 협정이라는 것이 불평등의 그것을 넘어서 이 주종관계입니다. 주종관계. 미군이 세계 여러 나라에 주둔하고 있지만 그 주둔하는 곳마다 주권이 있는 주둔 국가와 어디를 봐도 대한민국처럼 이렇게 일방적으로 미군들이 마음대로 범죄를 저지르고 환경을 오염시켜도 대응하지 못하는 나라는 없다. 한미동맹을 정부는, 박근혜 대통령은 또 그전 정부는 늘 한미동맹 중요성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한미동맹이 근본 원인은 평등하다는 거죠. 에? 할 말은 하고 제대로 국민의 주권을, 생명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까 지적했듯이 이 탄저균 백 킬로그램이 서울 상공에 이게 그냥 바람이 불 때 흩날렸다, 퍼졌다. 그 삼백만 명이 살상할 수 있는 위력을 가졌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것은 핵무기보다도 더 위험한 물질입니다. 아, 이런 물질을 대한민국 정부를, 우리 국민을 어떻게 생각하기에 미군들이 얕잡아 보기에, 에? 그거를 민간업체로부터 들여와서, 미군 기지로 들여와서, 그것도 미국 언론에 의해서 밝혀질 때까지 이 정권은 뭘 했는지 한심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저는 미군이 이 땅에 주둔하는 것이 자기네 국익을 위해서 하는 것일진데, 이제 경제 규모로 보나 늘 집권 세력이나 정치인들이 얘기하죠. 어? 세계의 몇 번째 수출국이고 국력이 신장되었다. 별의별 미사역으로 그렇게 떠들어대는데, 거기에 걸맞게, 거기에 걸맞게 자주적인 외교를 펼쳐야 될 것이고, 미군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불평등하게 넘어서, 불평등을 넘어서 주종관계까지 되어 있는 아주 이거 못, 응? 불평등한 SOFA 개정을 정부와 정치권이 나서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한번 둘러보십시다. 나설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국민이 나서야 됩니다. 우리 시민사회단체가 나서야 됩니다.
어제 대한민국에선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많았는데요. 어, 임명직 공무원이 전교조 이십육 년 역사를 뒤로 돌려놓는 이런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공무원연금 개악을 그렇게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개악을 강행 처리했고요. 세월호 진실규명 일 년이 지나도 진실규명하지 않는 그것을 끝까지 막으려고 하는 이 대한민국 정부 그리고 새누리당의 민낯을 보았습니다. 메르스는 또 뭐죠? 뒷북행정인 복지부를 포함한 정말 이 나라가 우리 사회 구성원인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걱정이나 하는지 정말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장 심각한 건 탄저균의 밀반입이 그것도 우리 정부가 발표한 것도 아닌 미국 국방부가 발표해서 알게 됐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탄저균은 앞에서 여러분이 말씀하셨으니까 생략하겠지만 이미 이천이 년에 미국에서 서류봉투의 탄저균 테러 때문에 스물두 명이 감염되고 그중에 다섯 명이 죽었던 사건이 있었고요. 이미 천구백칠십이 년에 생화학무기 금지조약을 백팔십 개가 넘는 나라가 가입하고 있는 이 조건에서 미국이 이런 인류에게 사용해서도 안 되고 유통해서도 안 되고 금지시키고 있는 이 화학물질을 활성화된 채 유타주에서 대한민국까지 보냈다고 하는데 이게 실수였다고 말이 됩니까 이게? 그 정도밖에 관리할 능력이 없으면 미국 내 모든 생화학 무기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이번 기회에 다 밝혀야죠. 실수로 그 많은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이런 생화학 무기를 이런 식으로 허술하게 관리했다고 하는 것, 더 우리가 우려하는 것은 혹여라도 한반도 유사시에 그것을 대비하겠다고 해서 사전에 준비해온 거 아닌지, 실험을 해온 거 아닌지, 더 심각한 문제는 한국 정부도 우리 군부도 국민 모두도 미국이 밝히지 않으면 알 수 없다고 하는 현실입니다. 따라서 이 탄저균 이번 밀반입 사건을 계기로 오바마는 물론 미국 당국은 철저하게 진상을 규명하고 사과해야 합니다.
또 하나 문제는 이를 통제할 수 없는 대한민국 정부에 있습니다. 탄저균 밀반입 밝혀진 이 사건에 대해서 오늘 나왔던 신문 중에 새전북신문 만평이 생각이 나는데요. 만평 내용은 이렇습니다. 미군이 탄저균을 들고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탄저균 가지고 왔는데 뭐 어쩌라고? 그 옆에 서 있는 박근혜가 이야기합니다. 그게 말이죠. 이건 지난 육십 년 동안 나라와 생명과 이 영토를 보존하기 위해서 대통령에게 부여된 우리 헌법이 부여한 작전 통제권조차 제대로 갖고 있지 못한 나라 현실 때문에 미국이 하자면 하는 대로, 미국이 사드를 배치하자고 하면 배치해야 하는, 티피피를 체결하자고 하면 끌려야 다녀야 하는 주권 없는 나라의 모습 때문입니다. 유월 달에 한미 정상회담을 하신다고 하는데 요구합니다. 탄저균의 밀반입, 이건 다른 문제보다 국민 생명 전체를 위협하는 용서할 수 없는, 묵과할 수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번 기회에 진실을, 그 진상을 밝히고 사과받지 않으면 오지 마십시오. SOFA 개정 문제죠. 저희가 오늘 확인했습니다. 이거를 민간업체가 배달했다고 하는 것, 사업장은 밝히지 않겠는데 민주노총 소속 사업장입니다. 해당 사업장 노조에 확인하고 있어요. 평택으로 들어온, 그래서 오산 미군기지로 들어가는 그 많은 군수물자 SOFA 개정 구조에 따라서 세관 통과도 하지 않는 것 확인했고, 그동안 물품까지는 확인할 수 없겠으나 어느 정도의 물량이 국제법도 무시하고 국내법도 무시하고 오로지 미국만을 위한 소파에 따라서 모든 게 허용되는 이 실태에 대해서 확인하고 저희 다른 대책을 만들어서 대응할 계획입니다. 용서할 수 없는 탄저균 밀반입에 대해서 규탄하고 시민사회가 힘을 모아서 반드시 진실을 규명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모든 힘을 다해서 투쟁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예, 또 간단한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간업체 페덱스를 통해서 배송된 탄저균, 살아있는 탄저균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방독면을 쓰고 있는 미국이 탄저균을 보내주는데 한국은 받아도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 국내 연구소에 신고가 없었더라면 과연 미국 정부는 이 사실을 한국에 그다음에 언론사를 통해서 공표를 했을까 의심스럽습니다. 과연 국내에서는 국내 오산 미군기지 연구소에서는 어떤 연구를 어떤 실험을 하기 때문인지 오배송되었음에도 배양 실험을 진행하고 그다음에 생화학 무기로 사용되는 병원, 병원균을 취급하고 있는 것인지 우리, 우리 정부는 혹은 우리 국민들은 관련한 정보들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합니다. 네, 이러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네, 퍼포먼스였고요.
조 일 항과 십일 조를 위반했습니다.
소파가 있어도 여기는 미국의 마지막 주도 아니고 정부의 땅도 아니고 한국 국민의 땅입니다.
사전 집회 신고 없이 유심으로 불법 집회를 진행합니다. 집회 시 금지구역에서 불법 집회를 진행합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종로서 경비과장은 집시법 이십 조 일 항 일 호와 이 호에 의거 경찰서장의 명을 받아 자진 해산할 것을 요청합니다.
살아있는 탄저균 반입 사건에 대해서 진상을 밝히고 SOFA 협정 개정에 나서라. 살아있는 탄저균이 오산 미군기지에 반입되었다는 소식이 보도되었다. 미 국방부 대변인은 탄저균이 실수로 살아있는 상태에서 주한미군 오산기지로 배달됐고 적절한 절차에 따라 폐기됐다고만 할 뿐 그 표본이 배달된 시점이 언제인지, 적절한 절차가 무엇인지, 한국민들에게 어떠한 영향이 있을 수 있는지 등에 대해서는 전혀 밝히지 않고 있다.
지금 즉시 자진 해산하시길 바랍니다.
심지어 오산 공군기지 내에 주한미군 합동위 협인식 연구소를 설립하고 오랫동안 실험까지 해온 것으로 드러났다.
아울러서 여러분의 불법행위 정밀 채증하겠습니다. 불법 집회로 변질됐기 때문에 여러분의 불법행위 정밀 채증합니다.
탄저균은 감염법 예방법상 제삼 군 감염병, 감염병 예방법 제이 조 제사 호로서 그 위험성에 대해서 부인할, 부연할 필요가 없다. 아찔한 점은 만일 미국에서 이 사실을 밝히지 않았다면 국민의 생명 안전과 직결되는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언제까지나 아무것도 몰랐을 것이라는 사실이다. 한국 정부는 미군으로부터 사전에 통보를 받은 바가 있는지, 처리 과정에 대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설명과 검증을 실시하였는지를 국민들에게 밝혀야 한다. 사건이 일어난 지 하루가 지나도록 아무런 발표도 하고 있지 않다. 국민 모두가 탄저균을 원치 않는다.